눈앞에 떠다니는 점 그냥 두면 위험할까요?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생기는 하나의 노화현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비문증은 포도막염이라는 비문증, 외상으로 인한 비문증, 출혈로 인한 비문증, 망막의 손상, 망막이 찢어지거나 구멍나거나 박리되면서 오는 비문증, 노화로 인한 비문증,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노화로 인한 비문증, 나이가 먹어서 유리체 뭐, 뭐가 떠다니다 보다, 스트레스로 인해서 뭐가 떠다니다 보다 가볍게 보다가 확 심해지는 수가 있습니다. 중요한 건 광시증이 동반되면서 번쩍거리는 게 심하다 그러면 망막 박리로 갈 수 있는 증상이 될 수가 있고, 포도막염으로 인한 비문증은 포도막염이 심해지면 확 심해질 수가 있고, 출혈로 인한 비문증은 처음엔 띠 같은 게 떠다니다가 확 어, 뭐가 품어져 나오듯이 심하게 되면 출혈량이 많아지면서 유리체 출혈, 유리체 쪽에 피가 가득 차서 유리체를 절제술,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눈사랑한의원은 당신의 눈 건강을 매일같이 지켜드리겠습니다. 어, 구독을 하시면 더 큰 도움이 됩니다.